서울지방법원입니다. 안준영 PD 프로듀스 조작 사건에 대해서 첫 재판이 있다. 뭐 기사가 떠서 방청이 가능하면 좀 보려고 왔습니다. 어이씨, 뭔가 무섭다. 좀 긴장이 되네요. 게시판이 있어서 그거 보고 그냥 들어가면 된다네요. 살다 살다 법원을 프로듀스 때문에 와봅니다. 법원을 갔다 왔습니다. 기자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거의 서서 봤어요. 뭐 50명만 들어갈 수 있다? 그랬는데 제가 들어갈 때는 크게 뭐 내용은 저희가 다 아는 거였습니다. 뭐 아이즈원, X1, 워너원들의 이름은 정확히 얘기를 했지만 어떤 연습생이 떨어졌냐, 그러니까 찐순위라 그러죠. 그러니까 순위가 공개되지는 않았고 그냥 뭐 다 아는 얘기, 시즌2 때 뭐 60위에서 올렸다, 뭐 22위 밖에 있던 두 명을 위로 올리고 내보냈다. 그리고 시즌3, 시즌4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파이널 때 20명을 순위를 다 조작했다, 이런 얘기만 했었고, 그걸 읽고 난 뒤에는 그냥 이제 변호인만 얘기를 했습니다. 변호인들이 한 얘기는 향응을 제공은 했지만 청탁을 한 적은 없다 라던가, 아니면 공소 사실을 인정하지만 금액에 대해서 정정이 있거나 아니면 동기나 경위에 대해서 변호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조금 열받는 건 피해자가 CJ였어요. 뭐 연습생들이 피해자다 이런 말은 전혀 없고 그냥 CJ가 피해자라 그러더라고요. 연습생들이 피해자란 말이 나왔는데 그게 누구 입에서 나왔냐면 안준영의 변호사 입에서 나왔습니다. 연습생들이 피해자인데 댓글이라든지 이런 원래 조작으로 올라간 멤버다 이런 걸로 댓글로 욕을 많이 먹고 있으니까 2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재판을 비공개로 해달라, 증인으로 출석하기도 힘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많이 열받았어요. <laughs> 나가면서 방청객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고양이 쥐 생각해준다. 딱 그 얘기인 것 같았습니다. 이번 공판은 크게 뭐 들은 것도 없고 뭐 결론이 난 것도 없는데 다음 공판이 1월 14일이라서 끝까지 볼 수 있는 한 쫓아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이 얘기를 지켜봐 주시고, 피해자가 CJ라고 하지만 분명히 책임을 물어야 될 게 CJ고 그 보상이나 대책을 얘기할 것도 CJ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좀 더 CJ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흥하였습니다.